일반적이면서 기본적인 문제죠. Fx의 결과가 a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b일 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만족한다는 얘기는 이것은 항등식으로 볼 수 있는 문제고요. 이 문제는 친절하게 아예 fx의 결과가 나와 있으니까 그냥 집어넣어서 항등식 성질, 계수 비교를 통한 미지수를 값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fx를 대입해서 식을 정리를 해주면 2 곱하기 fx는 2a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2b고요. 이꼴 f'x를 구하면 f'x는 2ax 마이너스 1이니까 따라서 2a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3 전개해주면 4a제곱 x제곱 마이너스 4ax 더하기 4 이렇게 돼서 주어진 식이 항등식이 되려면 x제곱의 계수인 2a와 4a제곱은 같아야 되고요. 1차식 계수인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4a가 같아야 되고요. 상수항인 2b와 4가 서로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a는 2분의 1이고 b는 2가 되는 걸 알 수 있네요. 따라서 fx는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2가 되고요. f4의 값을 구하라. 2분의 1 곱하기 16 마이너스 4 더하기 2 이렇게 돼서 계산하면 6이 된다. 정답 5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